자, 다항식 에프엑스가 에프엑스를 인수분해했을 때 인수 중에서 계수와 상수항이 모두 정수인 서로 다른 일 차식의 개수를 N, A, B라고 하자. 보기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N 영, 마이너스 이. 이거는 A가 영이고 B가 마이너스 이일 때 이 에프엑스를 인수분해했을 때 인수 중에서 계수와 상수항이 모두 정수인 서로 다른 일 차식의 개수 이랬어. 그러니까 이 의미가 뭐냐면, 얘 의미가 뭐냐면 A가 영이고 x의 네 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A가 영이니까 이거 쓸 필요 없겠네. 그리고 B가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A가 영 플러스 일. 이걸 인수분해 했을 때 서로 다른 일 차식의 개수를 구하래. 계수와 상수항이 모두 정수인. 이거 뭐냐 이게?
X 제곱.
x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지.
예.
이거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x 플러스 일의 제곱이지.
예.
어, 일 차항 지금 어, 일 차식, 일 차식이 네 개가 나오지.
예.
얘, 얘 두 개, 얘 두 개, 네 개가 나오잖아. 그런데 서로 다른 일 차식의 개수는 몇 개야? 두 개 있지, 두 개. 그래서 이게 이인 거야. 이런 의미다. 그 다음에 니은. 니은에서 n, a, 이가 일이다를 만족시키는 a는 두 개다 이랬어. 이 말은 뭐야? a는 a고 b가 이일 때 인수분해를 했을 때, 어, 인수분해를 했을 때 그 인수 중에 계수와 상수항이 모두 정수인 일 차식의 개수, 이걸 묻는 거잖아. 얘 인수분해 해보면 에프엑스가 어떻게 되냐면 x의 제곱, 아, x의 네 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의 세제곱, 그 다음 b가 이잖아, 이. b가 이니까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일, 얘를 인수분해한다.
A 아니에요. A 네제곱. A 콤마
어? a, 이니까 a의 값이 a,
A B의 값이
b의 값이 이,
아, 네.
b의 값이 이니까. 자, 얘랑 얘랑 얘 완전 제곱식이냐?
네.
뭐의 제곱이냐?
X 제곱
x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이지. 근데 여기를 이에이엑스로 묶어보면 여기도 x제곱 플러스 일이 나타나지.
네.
그러니까 빨간색끼리 노란색끼리 정리를 해보는 거야. 빨간색끼리 정리를 하면 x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이고 노란색 이에이엑스 x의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지. 자, x제곱 플러스 일로 묶으면 x제곱 플러스 일에 x제곱 플러스 일 이에이엑스 이렇게 되잖아.
응.
그지? 요거 이 차식 아무리 얘 인수분해 해도 일 차 곱하기 일 차로 인수분해 안 되지.
응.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그랬냐면 하나다 이랬어. 하나. 하나가 나타나려면 여기서 하나가 나타나려면 어떻게 되냐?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으로 나타나야 돼. 뭐의 제곱 이런 식으로 나타나야 돼. 그러니까 이때 완전 제곱식이 되는 방법은 a가 얼마일 때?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일 때하고 마이너스 일일 때. 그러니까 a가 일일 때하고 a가 마이너스 일일 때 이렇게 두 가지지. 그러니까 요거를 만족할 때 요거를 만족시키는 a는 두 개. 이거 참이네, 참. 여기도 참이었고. 됐어? 그 다음에 디귿. 디귿에는 어, b가 a제곱 플러스 이이면 이거이면 n a, b가 일 이상이다 이랬어. 반드시 하나, 이, 하나보다 더 많게 일 이상의 일 차식의 개수가 존재한다 이 말이지. 그러면 어, b가 a제곱 플러스 이니까 이것도 써보면 에프엑스가 어떻게 되냐면 x의 네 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b가 a제곱 플러스 이 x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잖아. 자, 여기 봐봐. 이거 x의 네 제곱 그 다음에 이엑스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 일 이거 봐라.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돼. 나머지 거 써보면 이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a제곱 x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아니, 세제곱.
어?
이.
어허. 여기 세제곱 이렇게 되네. 자, 여기가 보면 x제곱 플러스 일이 있지?
네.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묶으면 x제곱 플러스 일 또 나타난단 말이야. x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여기하고 여기하고 묶으면 이에이엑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나타나고 a의 제곱 x의 제곱 이렇게 돼.
제곱 플러스 일.
여기.
네.
자, 여기가 x의 제곱 플러스 일이고 여기 x의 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에이엑스고 여기가 에이엑스의 제곱이니까 이거 완전 제곱식이지. 이게 어떻게 되니? x제곱 요거하고 요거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이야. 얘가 항상 일 차 인수를 갖냐?
아니요.
a가 만약에 일이면 어쩌냐? 인수분해 안 되지? 예. 그러니까 얘가 영이지, 영. 얘가 일 차 인수를 가질 때는 여기가 일이기 때문에 일, 일 혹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가밖에 없잖아. 일 차식 인수를 가지려면 상수항, 계수, 아, 상수항과 계수가 모두 정수인 일 차식을 가지려면 일, 일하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밖에 안 되니까 a가 일과 a가 마이너스 일일 때만 일일 때만 n, a, b가 a, b가 일이야. 그 나머지는, 그 외에는 그 외에는 다 뭐야? n, a, b가 다 뭐야? 영이지, 영.
A가 이일 때.
a가 이일 때, a가 이일 때하고 a가 마이너스 이일 때하고 이렇게 두 가지만이, 이 두 가지만 완전 제곱식이 돼가지고 하나의 일 차식 인수를 갖고, 그 다음에 나머지, 그 나머지는 다 영이 되지. 그래서 얘는 틀렸지? 이것은 틀렸어. 그 다음에 다시 우리 여기 아까 사 번에서 이 에프엑스 인수분해를 보통 이렇게 한다. 이렇게도 많이 한다. 에프엑스가 x의 네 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일이잖아. 요 계수가 대칭이잖아. 대칭.
응.
여기 대칭.
X
계수가 대칭이지. 이럴 때 어떻게 하지?
제 X 제곱을 나눠요.
x제곱으로 묶어야지. 여기서는 방정식이 아니니까. 묶어서 여기가 x제곱 플러스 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b 플러스 x분의 이에이 플러스 x제곱분의 일 이렇게. 예. 얘하고 얘가 뭐냐? x제곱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에이 x 플러스 x분의 일 플러스 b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x의 제곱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 x 플러스 x분의 일 플러스 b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기역부터 있잖아. 기역은 a가 영이고 b가 마이너스 이고 뭐 이러잖아. 이렇게 대입해놓고 어, 하나씩 하나씩 해결하면 돼. 만약에 여기가 인수분해가 되지? 그러면 x 플러스 x분의 일 플러스 얼마 이렇게 되니까 식에 하나 x 하나 분배 또 다른 식에 x 하나 분배 이렇게 해서 정리하면 되는 거야. 예, 요걸로 뭐 디귿만 해볼까? 디귿? 디귿 x의 제곱 그 다음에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 그 다음에 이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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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플러스 x분의 일 그 다음에 b가 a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니까 이게 a제곱 이렇게 되면 이거 완전 제곱식 되잖아. 그러니까 x의 제곱에 x 플러스 x분의 일 플러스 a의 제곱 뭐 이런 꼴이지. 그래서 얘가 얘가 정리가 되면 x제곱이 넘어가면 아 곱해지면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일의 제곱 뭐 이런 식으로 음, 이렇게 인수분해 해도 된다. 자, 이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하여 다항식이 계수와 상수항이 모두 자연수인 서로 다른